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멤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C와 드럼 고은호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Let's go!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연 과장님, 박태성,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정재현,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윤지석, 김찰리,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미, 여은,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오승희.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고 이지함. 자, 감사합니다. 저희 뮤지컬 6시 퇴근 6월 29일까지 여기서 계속되니까요. 많이 소문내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악기 기타 넣어주시고요. 네. 자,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저희 이제 이게 커튼콜이었어요. 커튼콜이고 이 다음에 앵콜이 있는데 오늘은 앵콜 때는 촬영이 제한돼 있어서 저희가 아마 여기서 6시 퇴근이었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면은 그때부터는 카메라를 내려놓으시고 이제 놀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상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